안녕하세요. 안나의 백지편지 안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영란입니다.
우리가 아름다움에 대하여 두 번에 걸쳐 이야기를 나누는데 먼저 노년의 여유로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고 이번에는 느림의 미학에 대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느리다고 하면 뭔가 뒤처지는 느낌이었는데 노년에는 느림이 오히려 안정적으로 느껴져요.
맞아요. 느림은 게으름과는 다르다고 생각해요.
젊을 때는 여행을 가도 많은 것을 보려고 빠르게 움직였는데 요즘은 걸어 다니면서 자연을 음미하는 게 더 깊이 알게 되고 더 많이 볼 수 있고 기억에도 오래 남아요.
우리가 느림의 미학을 느끼며 살게 된 나이가 되었나 봐요.
얼마 전 친구들과 덕수궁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열리는 장욱진 회고전을 보러 갔어요. 덕수궁 입장료도 무료였고 그림 전시회도 무료였고 지하철까지 무료로 이용하여 하루를 육십오 세 이상에게 주어진 혜택을 누렸어요.
그래도 익숙지 않은 혜택들이네요.
자식들은 엄마가 지공세대가 되어서 슬프다고 해요.
우리는 이 시간까지 살아온 것이 기적으로 느껴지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도 기대와 꿈에 부풀어 있는데 자식들의 생각은 좀 다른가 봐요. 셰익스피어가 꿈이 있는 한은 아직도 청춘이라고 하잖아요. 다만 우리는 빠르지는 않지만 느림과 깊이로 우리의 역량을 꾸려가면 좋겠죠.
나이가 드니 걱정과 조바심이 줄어서 참 좋아요. 지난 유월에는 케이티엑스를 타고 동해에 가는데 도중에 정동진에서 삼 분가량 정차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내리길래 덩달아 따라 내렸어요. 바닷가 바로 앞이라 내려서 사진을 몇 컷 찍고 경치를 잠깐 보는 사이 기차문이 닫혔어요.
그 앞에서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는데 기차가 출발하기 시작했어요. 순간 걱정보다 떠나면 뭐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목적지까지 가면 된다는 생각이 떠오르면서 걱정 근심을 안 하는 저 자신이 놀랍기만 했어요. 다행히 기차가 서행하다가 멈추고 문을 열어줬어요. 순간의 일이었지만 겁이 하나도 안 나는 제가 신기하더군요.
우리가 육십오 세까지 살아오면서 삶의 굴곡을 굽이굽이 넘기면서 무서울 일이 하나도 없어졌나 봐요. 저도 몇 년 전 혈관이 찢어졌을 때 배가 심하게 아팠는데 나 하나 죽는다고 지구가 멸망하는 것도 아니고 이만큼 살았으면 잘 살아왔으니 남은 일들은 남은 사람들이 알아서 또 살아가겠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대동맥이 찢어졌으면 삼십 분 안에도 죽을 수가 있었다는데 다행히 죽음을 면하게 된 것도 기적이죠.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일이 기적이고 감사라고 생각하니 겁이 없어지나 봐요.
그래요. <laughs> 덕수궁에 갔을 때도 하루를 여유롭게 친구들과 함께 보내는 것도 기적이고 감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건강이 안 좋던 시절도 있었는데 매일 산에 오르면서 체력을 회복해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어 다행이죠.
의학이 발전하면서 부모님 세대보다 우리가 노년을 보내는 시기가 더 늘어났죠. 제가 육십 대가 되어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때면 우리 엄마도 나같이 여유로운 노년의 시간을 보내다 돌아가셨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즘은 운동을 무리하게 하지 않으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나의 속도로 하는데 이 또한 느림의 미학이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산 원효봉에 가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어 며칠 후에 가기로 했는데 몇몇 친구들은 무릎이 약해서 걱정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인의 속도에 세네 배 느리게 다녀오면 가능할 거라면서 도전을 해보기로 했어요.
느린 것은 슬픈 것이 아니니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도전하고 꿈꾸며 사는 모습이 아름다운 것 아닐까요?
지공세대가 되었더니 독감 예방접종도 무료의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 가지 혜택이 많네요. <laughs>
우리가 게으름만 부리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노년을 여유롭고 아름답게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고양시에서는 가을에 불꽃놀이가 호수공원에서 사흘 동안 개최되었는데 올해는 드론쇼까지 함께 진행하여 더욱 다채로웠어요.
사흘 내내 많은 인파가 모여 성황리에 끝났어요. 오랜만에 정치와 종교의 분쟁을 떠나 한마음이 된 느낌이 들어 울컥하더라고요.
삼 년 넘게 코로나로 지쳐있던 시민들이 질서정연하게 관람하는 모습 또한 아름다운 풍경이죠. 사람들이 제자리로 돌아가고 싶은 갈망들이 하나 둘씩 서서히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코로나로 사람들이 지쳐 있었지만 이제는 코로나를 친구 삼아 훌훌 털어버리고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호수공원은 주말이면 새벽 시장이 서는데 고양시에서 나오는 로컬 푸드를 팔아요. 그러면 아침에 산책 나온 가족들이 그곳에서 파는 찰밥이나 떡, 샐러드, 밑반찬 등을 사서 호수공원 주변에서 아침으로 먹고 간다고 합니다. 저는 집이 가까워 필요한 야채만 사는데 야외에서 브런치를 먹는 모습도 정겹게 느껴집니다.
요즘은 확실히 코로나 시기보다는 야외 활동이 자유로워졌죠. 우리도 가을이 가기 전에 호수공원에 가서 야외 브런치를 먹으며 단풍 구경을 하면 좋겠네요.
언제 꼭 한번 가기로 해요. <laughs> 네.
그래요. <laughs> 한글날 연휴에 에버랜드에 갔는데 모든 놀이기구 시스템이 앱을 깔아서 선착순으로 신청을 해야 되더라고요. 노인들끼리 간다면 도저히 탈 수 없는 상황이었고 도우미도 없어서 노인들은 그냥 돌아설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는 급변하는 시대의 흐름에 모두 따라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배워서 적응하면 되겠어요.
빨리라는 단어보다는 느림이란 단어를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일이 우리들 노년에 해야 될 일 같아요.
어느 곳을 가더라도 최단 거리를 검색하고 배달도 가장 빨리 오는 곳을 택하는데 이제는 빨리빨리보다는 여유로운 마음과 시간을 선택하면 좋을 것 같네요.
한참 바쁘게 살던 젊은 시절 대체의학을 하는 분과 상담을 한 적이 있었어요. 외국인이었는데 다른 언어로 속마음을 털어놓기가 쉽지 않았어요. 기억에 남는 말은 제가 Everything is okay, but I'm not 이라는 말을 했더니 나를 위해 하루에 한 알 비타민부터 먹기 시작하라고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바쁘게 달려가더라도 잠시 잠시 멈춰 너 자신을 돌아보고 너를 위한 시간을 가지라는 뜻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바빠서 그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비타민을 챙겨 먹는 것도 잊어버려 실천을 못했던 것 같아요. 이제 나이가 들어 내가 원치 않아도 행동이 느려지다 보니 그때 일이 새삼 떠오릅니다.
이근우 박사님의 말 중에 여러분 누워 계세요? 그럼 이제 앉아보세요. 여러분 앉아 계세요? 그럼 서보세요. 여러분 서 계세요? 그럼 걸어보세요. 라는 말씀이 떠오릅니다.
맞아요. 나를 일으켜줄 사람은 나밖에 없다는 말이 있듯이 우리는 노년을 두려워하지 말고 느림을 인정하며 한 걸음 한 걸음씩 변화된 삶을 만들어가면 좋겠어요. 느림은 나쁜 것이 아니라 안정적이고 성숙한 삶을 만들어주는 시간 같아요. 우리 모두 느림의 미학을 만끽하며 노년의 아름다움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